안녕하세요.
자, 여기부터 카드 번호 한번 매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신년 나에게 일어날 좋은 일, 나에게 올 행운, 다가올 행운 이렇게 좀 보시면 좋고, 묘해년에 있을 나에게 축복, 행복 이런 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카드 고를 시간 삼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골랐다 생각하고 일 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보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선생님 눈에 띄는 거는 몇 가지가 좀 있어요. 약간 선생님 봤을 땐 이 카드가 중요한 카드도 좀 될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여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금전적인 요소들, 돈, 펜타클적인 요소들, 이 두 카드가 먼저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돈과 관련된 카드도 좀 보이는 게 좀 많기 때문에 어, 이것까지 해서 한 세 종류 정도 보인다라고 좀 보이면 좋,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전차 카드 이게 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여우 카드 보인다라고 좀 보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꽃, 꽃과 관련된 카드도 좀 보입니다. 꽃 보이십니까? 꽃이 좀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칼이 여섯 개, Six of Sword 카드도 좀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뭐냐 봤더니만 웬 남성분이 좀 비꼬는 듯한 느낌의 좀 카드도 좀 보이고요. 굉장히 좀 다양한 요소들의 카드들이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일 번을 고른 분들은 어떤 행운이 좀 다가오나요? 라고 했을 때면 새로운 이성도 좀 먼저 다가올 수 있다라는 느낌의 이 전차 카드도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새로운 남자가 다가올 수도 있고 새로운 여자도 좀 다가올 수 있다. 새로운 이성이 좀 먼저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연애운이 좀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좀 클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. 선생님 저는 남자친구가 있는데요. 어, 선생님 저는 결혼을 했는데요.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음, 그래도 새로운 인연이 좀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. 뭐 바람이 난다 이런 거, 외도가 된다 이런 게 아니고요. 나를 뭔가 조금 좋은 쪽으로 바라봐 주거나 호감을 먼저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좀 나타날 수 있다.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솔로이신 분들은 연애가 가능하고 새로운 이성을 좀 만날 수도 있겠죠. 이런 것도 좀 중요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있습니다. 여행하기가 좋습니다. 여행운도 좀 좋다 이런 느낌들. 이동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직운도 좀 나타날 수 있겠죠. 이 이직에 관련돼서 돈도 들어오고 뭔가 돈복이 좀 다시 타고날 수 있겠다. 돈이 들어오는 해가 될 수 있겠다. 일월 달은 뭔가 앞으로 나에게 이천이십삼 년은 뭔가 어, 돈도 들어오네 이런 느낌도 좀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반대로 얘기를 했을 때 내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, 내 돈을 조금 가져가려고 하는 악당 무리들도 좀 들어올 수 있다. 이거는 조심을 좀 해주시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내가 돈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내 돈을 좀 빌려가려고 한다라든지 돈을 갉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조심을 해주시거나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여행하기 좋은 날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여행 가서도 뭔가 좀 좋은 일도 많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여행 가서 뭔가 좀 의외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고 거기서 뭔가 사연이 좀 나오거나 스토리가 좀 만들어질 수 있다는 느낌도 좀 있어요. 여행을 갔는데 뭔가 좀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거나 거기서 뭔가 좋은 인연들로 인해 뭔가 또 나에게 금전적인 요소도 좀 발생시킬 수 있다. 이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녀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직을 갔더니 돈도 많이 벌리고 거기서 새로운 인연을 좀 많이 만나서 나에게 귀인도 나타날 수 있다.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귀인복이 좀 좋아지고 나한테 새로운 인연이 좀 나타나고 그 다음에 금전적인 요소가 좀 상승될 수 있겠다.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주의해야 될 건 내가 돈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내 돈을 뺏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나오타, 나타나면서도 내가 좀 돈 나가는 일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자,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 어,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. 좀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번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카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카드입니다. 먼저 보이는 카드는 이 십오 번의 곰 카드 먼저 좀 보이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Seven Cups 카드가 좀 보입니다. 그리고 Four of Cups 컵 카드가 먼저 보이고 Seven Sword 카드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Knight of Baton 카드가 좀 있고, 우리 이 번 분들은 뭐가 있냐면 나를 좀 괴롭, 괴롭혔거나 나를 좀 후회하게 만들었던 분들이 의외로 내, 나를 통해서 뭔가 복수하는 느낌도 좀 날 수 있다라는 느낌이 강합니다. 선생님, 내 상처 줬던 남자친구, 상처 줬던 여자친구, 이런 분들이 뭔가 잘 안 풀리거나 뭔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기운들도 좀 영향력이 좀 갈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어, 나에게 좀 피눈물 나게, 눈물 나게 했던 사람들, 근데 그런 분들이 뭔가 좀 되려 피눈물 나게 상황이 좀 역전이 되거나 되려 내가 좀 이제 칼자루를 내가 좀 쥐는 듯한 느낌도 좀 나올 수 있다. 이런 느낌도 좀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가 있냐면 내가 바라는 거나 이루고 싶은 환상들이 좀 있는데 그게 조금 상황에 맞게 이루어진다라는 느낌의 행운도 좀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어, 나는 대출을 좀 빨리 갖고 싶었는데 어, 어느 순간 좀 올해가 되니까 뭔가 좀 빚이 좀 탕감되어 있는 느낌도 좀 들 수 있고, 그리고 어, 나는 좀 새해에는 연애를 좀 하고 싶었는데 어, 새로운 연애도 좀 가능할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하고, 어, 나는 취업을 좀 하고 싶었는데 좀 취업운도 좀 좋아졌다라는 느낌도 들고, 그 다음에 내가 바라는 뭐 이직을 하고 싶었는데 의외로 좀 이직도 된다라는 느낌도 좀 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묘해년에는 내가 좀 바라는 거나 이루고 싶은 게 좀 목적지가 좀 간다라는 느낌도 좀 들고, 반대로 얘기했을 때 내가 조금 악의를 품거나 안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에서도 내가 좀 원하는 곳으로 방향이 좀 가능성이 있게끔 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한테 상처 줬던 분들, 이런 분들이 조금은 안 좋게도 될 수 있고 조금 미끄러지거나 미끄덩거릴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죠. 나에게 전 직장에서 좀 상처 줬던 분이 있는데 어, 그분이 조금 본의 아니게 나, 나 때문은 아니지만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어요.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고, 어, 나한테 상처 줬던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어, 조금 헤어졌네요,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서 좀 기다려 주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꼭 그런 경우라고 해서 그 사람을 꼭 저주하거나 되려 뭔가 안 좋게 생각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고요. 자연스럽게 인과응보가 되거나 결초보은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너무 악의적인 마음을 품지 말아라, 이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하면서 너무 그렇게 좀 뭐 저주하거나 나쁜 생각을 좀 많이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대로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어, 선생님, 저는 누군가를 뭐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이런 건 없는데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? 라고 했을 때면요, 조금 안 좋은 사람들이 안 붙을 수 있습니다. 나쁜 사람, 악당, 악연, 뭐 나쁜 사람, 뭐 바람둥이, 뭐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는 사기꾼들, 이런 분들이 좀 나에게는 좀 멀어지거나 안 다가올 수 있다. 이렇게도 좀 보시는 경우의 수를 좀 많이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어떤 느낌인지 좀 아셨을 거예요. 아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삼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나에게 일어날 행운, 나에게 일어날 좋은 일, 이런 관련돼서 좀 같이 보고 있습니다. 묘해년에 나에게 좀 발생될 수 있는 행복과 좋은 사랑, 행운, 뭐 이런 것들 다양한 주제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. 카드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삼 번 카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오케이. 우리 운명타로 가족분들은 삼 번을 가장 좋아하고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 번을 가장 많이 선호하고, 선호하기도 합니다. 자, 보도록 할게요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먼저 보이는 게 데스 카드가 좀 먼저 보입니다. 이 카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선생님 좀 무서운 카드라고 좀 볼 수 있어서 이거 좀 이따 또 설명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딘가에 떠나가는 듯한 느낌의 카드. 에잇 Cups 카드가 좀 보입니다. 두 개가 나왔네요. 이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의미가 좀 굉장히 부여가 좀 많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선 카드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여덟 개의 Coins 카드, 그 다음에 백마탄 왕자 같은 느낌이 좀 있고, 그 다음에 Queen of Wands 카드가 있고, 그 다음에 꽃 카드도 좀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. 꽃 카드. 그 다음에 어딘가를 좀 나가는 듯한 느낌, 독수리에 돈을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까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
뭐가 있냐면 이겁니다. 악연, 그 다음에 안 좋은 것들이 좀 끊어내져지는 느낌이 좀 납니다. 음, 그러니까 데스카드입니다, 여러분. 악연, 악영향 이런 것이 좀 끊어지고 좀 끝난다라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끊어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어, 선생님 저는 끊어내네요 라든지, 아, 선생님 드디어 이제 탈출했습니다, 이런 느낌도 좀 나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내가 싫어했던 분들, 그리고 내가 아, 드디어 이직을 합니다 라든지, 아니면 연봉 협상에 좀 성공을 했을 수 있거나 굉장히 이런 관운도 좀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. 아, 선생님 저는 남친구랑 헤어지려고 했는데 여자친구랑 헤어지려고 했는데 안 나와줬어요. 아, 얘가 너무 질기게 했습니다. 질긴 인연이 좀 끊어지는 느낌도 들 수 있고, 뭐 결혼하신 우리 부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아, 와이프가 좀 너무 안 놔줬습니다 라든지 남편이 너무 끈질기게 안 놔줬습니다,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끊어내는 것도 좀 맞습니다. 아, 드디어 관재가 끝났습니다. 돈이 드디어 더 변제가 됐고 소송이 드디어 끝났습니다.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습니다. 새 출발하기 좋은 행운이 좀 들어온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예를 들면 새로운 직업도 얻어낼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새로운 일에 대한 환상이나 기대치가 좀 커져 있다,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습니다. 이 선카드 같은 경우에는 낮에 활동하기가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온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낮에 활동하기가 좋게끔 뭔가 내가 변화가 된다, 이런 느낌. 그러다 보니까 밤에 외로운 것들도 좀 많이 사라졌습니다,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두 카드 있죠. 음, 후회하는 것들이 좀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나를 떠날 사람들 다 떠나고 새로운 인연이 좀 들어온다, 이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. 애정운과 연애운도 좀 좋아지고, 그 다음에 금전운도 어느 정도 상승세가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새로운 일자리를 좀 구하거나 새로운 이직을 좀 할 수 있다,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굉장히 좀 시너지 효과나 행운을 나타낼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이성도 다가온다라는 일 번 카드, 신사 카드도 좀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금전적인 요소에서는 내가 어느 정도 중반은 간다, 이런 느낌. 이렇게 백까지는 치지 못하지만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만족을 할 수 있는 결과물들은 나타낼 수 있다, 이런 느낌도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리면, 악연, 그리고 내가 좀 끝내고 싶었던 글이 마무리. 아, 좀 예를 들어 아까 또 설명 다 드렸던 것처럼 뭔가 내가 좀 이번에는 아, 이것 좀 안 생겼으면 좋겠다, 이천이십이 년에 안 좋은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좀 정리가 되고 이렇게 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것들이 좀 계획하는 것들이 좀 내 뜻대로 좀 포진이 되거나 좀 시행되거나 조금 좋은 결과물도 좀 나타냈을 수 있다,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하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끊어냈던 것들이 좀 끊어지고 새 출발했던 것들이 좀 맞게끔 진행이 됐다. 내가 계획, 계획했던 대로 좀 흘러가게끔 진행이 됐다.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삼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사 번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에게 일어날 행운, 좋은 일, 그리고 어떤 것들이 나에게 조금 다가올지, 뭐 귀인이 있을지, 이런 다양한 좀 좋은 일들로 보고 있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눈에 띄는 카드들 세 카드 먼저 보입니다. 이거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월드 카드, 그 다음에 Fortune 카드, 말을 타고 나아가는 듯한 느낌의 음, Six Wand 카드가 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카드도 또 말 카드죠. 다가가는 카드 이렇게 좀 보시면 좋고, 그 다음에 Five of Cups 카드, 그 다음에 Temperance라는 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꽃 카드가 좀 보이고, 그 다음에 Four Coins 카드가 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별이 떠 있고 밤에 이런 길을 좀 안내해주는 카드도 좀 보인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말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있냐면은 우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우선은 승진운도 있고 이동수도 있다. 이렇게 좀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직운도 있고 그 다음에 말을 타고 나가는 승진운, 좋은 기대치들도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완성되는 카드입니다. The World 카드도 좀 보입니다. 어, 내가 뭐가 있냐면 역마살도 좀 들어오기도 하고 내가 이동수도 좀 보인다, 이런 느낌도 좀 있기 때문에 승승장구하거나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생긴다. 그리고 운명적인 만남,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라는 카드가 좀 보이기 때문에 운명적인 만남도 할 수 있다. 연애운과 애정운, 결혼운이 좀 굉장히 상승될 수 있다. 이렇게도 좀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Temperance라는 카드입니다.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좀 조율이나 절제를 통해서 내가 나아가는 길을 명확하게 좀 가져주는 것도 좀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회하는 감정들이 좀 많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, 나에게 대한 자책이나 실수 같은 범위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대해지거나 조금 내 멘탈이 한번 회복되는 시기도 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도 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고요. 시험운도 좀 좋을 수 있습니다. 어, 선생님, 저는 시험을 뭐 준비를 했는데 뭐 국가고시를 볼 건데 굉장히 좋습니다.
그리고 입시생들, 뭐, 아, 선생님 저 수능 볼 거구나 뭐 이렇게 할 건데 뭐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뭐 이런 게 좀 잘 좋아지거나 잘 풀려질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. 그 다음에 해외 운수도 좋습니다. 해외여행 가는 운수, 그 다음에 뭔가 해외 취업하는 것들, 뭐 해외에 이직하거나 내가 해외에 좀 이렇게 국적을 취득하는 경우들 굉장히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고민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길을 찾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선생님, 저는 약간 직업에 대한 고민이 많았고, 뭐 예를 들면 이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어, 좀 고민이 많았는데 이게 좀 될까요? 라고 했을 때면요, 좋은 일이 좀 나타날 수 있거나 내가 그때는 좀 어느 순간 정도, 순간 정도에서 좀 확신이 좀 들거나 어, 이거다, 유레카 같은 느낌도 좀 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는 신경을 좀 많이 쓰면서 진행을 해주고 좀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도 좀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괜찮습니다. 길을 좀 잡아줄 수 있어요. 어느 정도의 좀 획기적인 길이라든지 내가 나아가야 될 길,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확실하게 좀 매듭을 지을 수 있다. 그리고 승진운 이동수 완성될 수 있다. 이렇게 좀 거듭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보여지는 직업, 뭐 보여지는 것도 좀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. 좀 외모가 좀 뛰어나진다든지 예뻐든, 예뻐진다든지 잘생겨진다라든지 뭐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뭔가 거기에 대한 조금 방향성도 나타날 수 있다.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점은 참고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자, 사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 카드입니다. 오 번 카드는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. 개인적으로는 오 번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오 번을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음, 좋습니다. 자, 오 번입니다. 자, 이 카드가 먼저 보입니다. King of Wands 카드, 좀 중요한 카드도 될 수 있을 것 같고, Five Wand 카드라는 카드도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Three Wand 카드입니다. 완드가 좀 많이 보이네요. 지팡이 카드입니다. 지팡이가 좀 많이 보이고요. Three Wand 카드가 보이고, Ace of Sword 카드, 그 다음에 Ace of Coins 카드, 이 두 카드도 좀 중요한 카드가 될 것 같고, 이 카드까지도 이렇게 좀 중요한 카드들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카드는 좀 서브 받쳐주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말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같은 경우에 뭐가 있냐면, 오, 좋아요. 새해 결심한 것들에 대해서 시작하기 좋은 행운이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뭐냐면 마음을 좀 먹어주셔야 됩니다. 오, 좋아. 나 다이어트 하겠어. 오케이. 십 킬로그램를 좀 빼겠어. 그러면 명확한 주제를 가지고 명확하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의지와 결단력이 좀 들어올 수 있는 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실천하기가 좋은 해라고 좀 보시면 좋기 때문에 이것만 좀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고요.
그 다음에 돈 벌기가 좋습니다. 취직, 취업운, 취직 이런 게 좀 좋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, 뭐 사업운도 좀 좋아지고요. 그 다음에 내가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좀 풀릴 수 있습니다. 아, 선생님, 저는 뭔가 좀 이게 계속 고민이었는데 이게 좀 풀렸습니다. 아, 연애가 좀 잘 안 됐었는데 이게 좀 되네요. 음, 선생님, 재회를 원했는데 재회까지 됩니다. 재회운도 좋고 새로운 연애운도 좋고 결혼운도 좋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맞는 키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내가 고민했던 것들이 좀 풀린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 뭐 귀인을 만나거나 이런 건 아닌데 내가 생각했던 것들의 유레카를 좀 찾아냈다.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누군가의 좀 조언을 들었더니, 누군가에게 좀 도움을 청했더니 이런 것들이 좀 좋아졌고 잘 풀려, 풀렸고 해결해 나갔다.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누군가에게 좀 인정받는 좋은 횡재수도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습니다. 아버지라든지 어머니라든지 아니면은 직장 상사라든지 뭐 동료라든지 뭐 남자친구라든지 여자친구라든지 뭔가 누군가에게 내가 인정을 받은 날이 될 것 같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어, 너 잘했어 라든지 어, 너 정말 훌륭한 아이구나 라든지 아니면 뭐 직장에서 어, 누구 뭐 잘했네, 대리님 잘했네요, 과장님 잘했네요, 과장님 너무 멋있어요 라든지 칭찬받기도 좋은 그런 묘해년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누군가에게 좀 칭찬을 받고 좋은 이런 기운을 좀 영향력을 좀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나도 뭔가 조금 조언을 해줄 수 있는 해도 될 수 있습니다. 뭔가 내가 조금 미래지향적인 얘기를 좀 해준다든지, 그리고 멀리 보고 나갈 수 있는 눈이 좀 길러질 수 있는 행운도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면 나무를 보는 게 아니고 숲을 볼 수 있는 그만한 힘과 눈, 그 다음에 지혜, 지식이 좀 쌓일 수 있다. 뭔가 배우기도 좋은 달이다라고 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이천이십삼 년의 묘해년은 내가 좀 배워서 뭔가 좀 터득해 나가기 좋고, 내가 누군가에게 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좀 발휘되고, 내가 뭔가 좀 인정받는 달도 좀 될 수 있고 그런 해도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쪽에서 내가 행운이 생기거나 횡재수도 좀 생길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전적인 요소, 취업, 취직 이런 게 좀 좋고, 그 다음에 내가 뭐 결심 먹은 것들, 이번에는 영어 공부를 하겠어라든지 어, 다이어트에 대해 좀 신경을 써보겠어, 이런 것들에 대해 좋은 방향성과 어느 정도 결과물도 나타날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보시는 게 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참고해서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오 번은 대체적으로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좀 금전도 괜찮고 좀 대인관계성도 좀 괜찮고 재회, 결혼까지도 좀 충분히 다 잡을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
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선생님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의 인생과 운명은 여러분들이 개척하는 것이지만 선생님이 그 중간에 서서 좋은 길로 갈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좋은 길잡이 역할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선생님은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게 좋게 컨디션 만들어서 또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한 번 더 거듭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